아멘. 예. 어, 요한계시록을 보고 있는데요. 어, 이 장, 삼 장은 일곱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일곱 어, 교회에 주시는 말씀 마지막에 보면요. 음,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래서 이 일곱 교회에게 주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성령께서 어, 각 교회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예, 우리, 우리 교회 가운데 주는 메시지가 이 여기에 다 예, 들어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일곱 교회 중에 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이제 편지를 하라. 뭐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사자라는 말이 이제 앙겔로스라는 말인데 천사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일곱 교회의 사자 그 일 장에서도 나오는데요. 어, 이것을 하나님 앞에 있는 이제 교회의 어떤 그 영적인 그런 어, 대표로 보기도 하고 이, 이 교회 지도자들로 보기도 하고 또 교회의 어떤 인격으로 보기도 하는데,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것과 연관해서 보면요, 아, 서머나 교회의 사자, 아, 그 교회 전체에게 주는 메시지가 아, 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 서머나 교회는요, 빌라델비아 교회랑 같이 칭찬만 받은 아, 교회입니다. 이 서머나 교회의 에, 이 리더가, 감독이 폴리캅이라는 분입니다. 폴리캅. 사도 요한의 제자가 폴리캅입니다. 주전 뭐 일 세기 분인데요. 근데 이 폴리캅의 교회사에 유명한 이 폴리캅의 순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 그 로마 그 총독이 폴리캅을 이제 잡아서 그리스도를 부인해라, 로마 황제를 왕으로 고백을 해라. 그러면 내가 이제 살려주겠다. 그렇게 했을 때 이 폴리캅이 구십, 아, 팔십육 세였는데 나는 팔십육 년 동안 그분을 섬겨왔고 그분은 나를 한 번도 어, 배반하신 적이 없다. 해치신 적이 없다. 내가 어떻게 에, 팔십육 년 동안 나를 한 번도 배반하지 않은 그분을 배반할 수 있겠는가라는 그런 말을 남기면서 화형에 에, 처해졌는데, 화형에 처해지면서도 어, 기도하는 모습, 찬양하는 모습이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보여졌고, 이제 그것을 통해서 이제 그것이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일 세기에는.
예, 그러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그 풀무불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셨고, 폴리캅 같은 분, 특히 일 세기 처, 처음 삼백 년 동안은 극심한 박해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이 메시지가 됐던 거예요. 그, 그것을 통해서 로마 제국을 이길 수가 있었는데, 이 서머나 교회 리더가 그러한 이 순교자였고, 이 사도 요한의 제자가 폴리캅이고 폴리캅의 제자가 이레니우스라는 분인데, 이 이레니우스의 글에 보면 어, 이 서머나 교회에는 순교자들의 그 열두, 십이 인의 순교자가 있다. 그 중에 한 명이 폴리캅이다. 이러한 이야기가 있는 게 오늘 이 서머나 교회의 이야기가 이제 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주님께서 이 교회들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음, 항상 본인을 소개하세요. 먼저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라고 본인을 설명을 하십니다. 왜 이렇게 설명을 하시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면, 알면 현재에 내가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 장에서 주님의 환상을 보여주시고, 어, 그 일곱 교회에게 메시지를 주기 전에 에, 다 설명을 하시는데, 이 서머나 교회가 알아야 되는 주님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과 나중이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내가 하늘과 땅도 창조했고 또 태초에 그리고 마지막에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는 역사의 주관자가 바로 나다. 너희들이 나를 알아야 된다. 나는 처음과, 처음과 마지막이요. 그럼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예수님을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어, 죽음으로 내려가시고 그 죽음에서 그 죽음의 대가, 죄의 삯의 사망의 삯을 다 치르시고 그런 후에 사망을 이제 사망시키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분이 바로 어, 주님이 되는 건데, 이 주님을 알면 아, 이 서머나 교회가 당한 그런 상황이 해결이 되는데, 서머나 교회가 당한 상황은 구 절에 있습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라. 지금 서머나 교회는요, 환난과 아, 궁핍을 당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 때문에. 네, 여기 어, 뭐 유대인들의 비방이 있었는데요. 실상은 이 사탄의 회당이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어떤 고소 고발을 통해서 로마 제국에서 서머나 교회 교인들이 극심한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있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고난을 이제 받게 된다는 거예요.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십 일 동안 환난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난, 여기서의 메시지는 어, 우리가 주님을 잘 섬기고 우리가 기도하고 그러면 환난이 없어지거나 있는 환난도 중단되거나 그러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메시-, 성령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환난이 있을 것이다. 십 일 동안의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 있는 환난, 그 기간 동안에 태초에 하나님, 여기서 알파 오메가죠. 환난도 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환난도 하나님의 다 이 주권 안에 들어가 있고 환난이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시는데 십 일 동안, 예, 여기서 십 일은 다니엘이 이제 그 뜻을 정해서 십 일 동안 막 채소만 먹지 않습니까? 예, 다니엘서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떠한 기간 동안에 내가 너를 시험을 할 텐데 그 기간 동안에 충성을 보여야 된다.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그렇게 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이거, 여기서 이제 이 서머나 교회가 주는 메시지 주제는 뭐냐면요. 지금 많은 교회들이 주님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묻는 거는, 아, 이거 도대체 왜 내가 고난 받아야 됩니까? 언제까지 받아야 됩니까? 빨리 멈추게 해주십시오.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 새로 여기서 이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그냥 받을 생각을 해라. 어떤 기간이 있다. 계속 받는 게 아니다. 십 일이다. 십 일 동안에 내가 정했는데 고난이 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고난이 하는 일이 있으니 고난을 통과한 사람과 통과하지 않은 사람은 다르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구 절에 보면 내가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라고 그랬어요. 그럼 뭐 성도가 어떻게 이 영적으로 부유한 자가 됩니까? 고난을 통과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 통과하지 않고 어떻게 영적으로 부유한 사람이 됩니까? 이 서머나 교회와 반대인 메시지를 받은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거든요. 근데 이 교회는 뭐라 그랬냐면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어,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나 내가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어떻게 하면 부유해진다요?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는 거예요. 그 불로 연단한 금이 뭐예요? 이 불이 뭡니까? 불이 막 이렇게, 예, 불, 에, 풀무불에 들어가면 불순물이 떠오르잖아요. 예. 그래서 성도가 고난을 통과할 때 에, 평소에 떠오르지 않는 불순물들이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뼛속까지 있는 <laughs> 이기적 유전자들이 떠올라가지고 그게 이제 걸러지면서 어, 평소에는 그 이루어지지 않는 어떠한 인격의 진보와 신앙의 성숙이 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충성하는 그때의 형성이 된다. 부유한, 넌 실상 부유한 자다. 그러니 두려워, 고난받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어, 끝까지 충성해라. 십 일 동안 그 정해진 기간이 있는데 아, 네가 그때를 잘 통과를 하면 생명의 관을 받게 될 것이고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될 것이다. 이제 그 이야기를 이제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사도 요한은 자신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일 장 구 절에서 나 요한은 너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자신을 어떻게 설명합니까? 어, 예수의 환난에 동참하는 자다. 예수의 참음에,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고, 서머나 교회도 예수님을 위해서 환난을 받을 때에 그때 그것을, 어, 그 상황을 인정하면서 그 상황에서 충성되게, 에, 주님을 믿는 그 모습을 통해서, 어, 부요한 자가 되었고요. 결국, 어, 기독교가 로마 제국을 어떻게 이겼는가? 삼백 년 동안. 이런 모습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모습. 뭐 세상에 가가지고 뭐 실력으로 해가지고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었어요, 그때는. 왜냐? 다 박해받고 교회들이 다, 어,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은 그 로마 황제를 숭배해야 되고, 어, 교회들은 그래서 카타콤으로 다 땅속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켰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 화형당한 서머나 같은 서, 그 폴리캅 같은 사람을 이렇게 보니까 그 사람들이 다 봤을 거 아니에요. 화형을 당하면서도 하나님 찬양하고, 아, 나는 하나님 부인할 수 없다 그러고, 그게 메시지죠. 그럼 그거 본 사람들이 쟤네는 진짜다. 저 사람들은 진짜 믿는 사람들이야. 그리고 뭐 그 사람들의 삶을 보고 또 어려운 일이 일어났을 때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을 실천하고, 어, 그런 것이 한 삼백 년 흐르니까 강력한 메시지가 되어서 로마 제국이 복음으로, 어, 이렇게 또 뒤집어지는, 어, 그러한 것들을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요, 에, 우리가, 음, 부요, 그러니까 기준이 좀 달라야 됩니다. 부요한 믿음을 나는 가져야 되는데 부요한 믿음은 어떻게 갖게 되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떠한 상황 가운데 두시더라도, 특히 환난과 고난의 상황에 두시더라도 거기서 이것이 언제 끝날까도 기도해야죠, 당연히. 그러나 그것만 바라보고 있으면 안 돼요. 내가 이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께 충성을 보일 것인가? 어떻게 이 가운데서 말씀을 지키면서 이 자리에서 어, 내 그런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를 에, 기도하고 또 고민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삶을 살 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부요한 삶을 살고 천국에서도 부요한 삶을 살고, 어, 그러니까 인격이 부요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인격의 부요는 아, 이 서머나 교회 메시지를 통해서 이제 보면요, 에, 우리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이 연단이 캐릭터입니다. 인격. 그러니까 환난 가운데 인내할 때에 인격이 변하는 거죠. 인격은 안 변해요, 애지간해서. 그래서 사람은 안 변한다는 말이 있는데, 근데 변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를 품격을 변화시키고 그 품격의 인격으로 환난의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의 소망을 이루게 해서 우리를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